What does perfect even mean? Is there even such a thing? Ooh, can we switch up all the rules and imagine a utopia? Darling, I'm just so fed up with these expectations. They keep weighing me down. My heart is begging me to get the hell out of my head. I'm gonna live inside the upside down for a minute and pretend. Honey, I'm a perfect 10. Whoa, whoa. Honey, I'm a perfect 10. Whoa, whoa. And if I say it enough, it gets ingrained in my head, and I start to see. Honey, I'm a perfect 10.
안녕하세요. 청년오토바이입니다. 오늘도 정말 멋진 바이크를 준비해 봤는데요. 오늘 소개시켜 드릴 바이크는 BMW S1000R 모델입니다. 이 차량 정말 포스 넘치지 않나요? 이 차량 같은 경우 2016년식 차량이고 주행거리는 388500km 주행한 차량입니다. 간단하게만 봐도 차량 정말 튜닝이 잘 된 차량 같은데요. 그럼 바로 전체적인 차량 컨디션 체크하러 가시죠. 자, 바로 전체적인 차량 컨디션 체크해 보겠습니다. 먼저 간단하게 영상으로 차량 외관 체크해 보겠습니다. 자, 현재 보시다시피 큰 하자는 보이지는 않는데요. 하지만 연식과 키로수가 존재하기에 큰 사고는 없어도 한 번쯤은 넘어졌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두 바퀴이기에 부주의로 넘어갈 수도 있고 혹은 타인에 의해서도 아주 쉽게 넘어갈 수 있기에 드리는 말씀입니다. 하지만 차대나 앞, 뒤 큰 사고는 없는 차량인 것을 확인했습니다. 큰 하자는 없지만 아무래도 중고 차량이기에 생활기스나 세월의 흔적 정도는 보이지만 이 차량 같은 경우 아주 관리가 잘 된 차량 같습니다. 그럼 바로 차량 옵션 내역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차량 딱 보기만 해도 튜닝도 아주 멋지게 잘 되어 있고 너무 잘 꾸며 놓은 차량인 것 같죠. 먼저 머플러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현재 머플러 같은 경우는 전용 아크라포빅으로 튜닝되어 있고 구조 변경까지 완료된 상태입니다. 뒤쪽도 한번 보겠습니다. 현재 기존 tandem 시트를 탈거하고 캐노피 카울 적용된 것을 보실 수 있고 순정 tandem 시트는 보유 중입니다. 뒤쪽도 한번 보겠습니다. 현재 더 날렵한 모습을 위해 펜더 reskit 작업이 된 것을 보실 수 있고 후방 블랙박스 장착도 되어 있습니다. 그 아래로는 후크볼트와 swingarm 슬라이드 장착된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바로 탱크 쪽도 한번 보겠습니다. 현재 탱크 같은 경우 카본 탱크 커버로 아주 멋진 dress up 되어 있고 그 아래로는 프레임 슬라이드 장착이 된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넘어졌을 때 엔진 케이스를 보호할 수 있는 커버도 장착되어 있습니다. 바로 핸들 쪽도 보겠습니다. 핸들에는 대구 공돌과 함께 튜닝 사이드미러 장착된 것을 보실 수 있고 SP 커넥터 휴대폰 거치대 장착이 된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바로 전면부도 한번 보겠습니다. 전면부에는 전방 블랙박스 장착이 되어 있고 스크린도 튜닝이 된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정말 멋지게 잘 꾸며놓은 차량인 것 같죠? 그럼 바로 차량 소모품 상태도 체크해 보겠습니다. 먼저 앞타이어부터 보겠습니다. 현재 앞타이어 50%, 패드 40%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바로 뒤쪽도 확인해 보시죠. 뒷타이어 같은 경우 현재 교체가 필요한 상황입니다. 이 같은 경우 저희가 교체까지 해드리겠습니다. 뒷패드는 50% 정도로 아직까지 넉넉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아주 멋지고 양호한 컨디션 보여주는 차량인데요. 그럼 바로 차량 엔진 사운드와 라이트 체크하러 가시죠. 전면부 라이트 체크해 보겠습니다. 좌회전 깜빡이, 우회전 깜빡이, 비상 깜빡이, 크락션. 뒤쪽으로 가시죠. 후면부 라이트 체크해 보겠습니다. 좌회전 깜빡이, 우회전 깜빡이, 비상 깜빡이, 브레이크 등.
엔진 사운드도 들어보겠습니다. 자, 저희 차량 전체적인 컨디션 체크해 보셨는데요. 차량 정말 기가 막히지 않나요? 중고 차량이기에 미흡한 부분도 있지만 현재 굉장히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럼 바로 차량 금액을 말씀드릴 차례인데요. 현재 이 차량 같은 경우 920만원에 업로드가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구독자 할인가로는 타이어 교체 후 900만원까지 즉시 출고 가능합니다. 이 차량의 구매 문의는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청년 오토바이였습니다. 중고 오토바이 매입을 원하시나요? 중고 오토바이 구매를 원하시나요? 아, 위탁 판매를 알아보신다고요? 실제 거래 고객 만족도 1위, 고객이 선택한 바이크 센터, 중고 바이크의 모든 거래는 청년 오토바이에서 진행해 보세요. 후회 없으실 겁니다.